안녕하세요, 친구님들. 주님의 선물 사랑과 은혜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기쁨과 감사로 행복의 문을 엽니다. 함께 출발해 보실까요? 고고싱! 바람은 바람은 심영주. 너무 힘들고 지쳐 깊은 잠에 빠져 있던 어느 날 바람은 바람은 살짝이 간지럽힙니다. 나의 머리부터 온몸과 마음을 바람은 바람은 부드럽게 만집니다. 아주 따뜻하게, 아주 부드럽게 고난 몸과 마음을 바람은 바람은 아주 세밀하게 옳은 진리 가운데로 생각과 말과 행동을 바람은 바람은 고난 몸과 마음에 기쁨과 감사와 평안을 성령의 바람은 모든 것을 매일 새롭게 하십니다. 바람은 바람은 성령의 바람은 축복의 통로 예수 향기 날리네. 오늘의 아침 묵상. 오늘 아침은 땅과 하늘을 생각해 봅니다. 땅인 세상은 어떤 사람들에겐 천국같이 좋은 곳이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는 지옥 같은 곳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행복의 조건을 환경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 물질 만능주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돈이 많다고 꼭 행복한 인생을 사는 걸까요? 물론 살아가는데 돈이 있으면 편리하고 없으면 불편합니다. 그렇지만 돈 때문에 행복한 것은 아닙니다. 옛날엔 환경 때문에 힘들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 살다 보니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나니 세상이 달라집니다. 지옥 같은 상황에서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젊은 나이에 몸도 움직일 수 없는 병이 오니 죽고 싶고 지옥 같은 삶이었습니다. 지치고 고난 몸과 마음에 찾아오신 성령님, 저의 아픈 몸과 마음에 아주 부드럽고 따뜻하게 저를 감싸주고 옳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셨습니다. 저의 모든 것이 새롭게 변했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성령님만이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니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평안 가운데 기쁨과 감사로 살아갑니다. 행복은 환경의 문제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하느냐 대상의 문제입니다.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성령님과 함께하니 평안 가운데 기쁨과 감사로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매일의 삶 속에 성령님과 동행하여 평안 가운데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 삶, 천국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매일의 삶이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됩시다. 모두 모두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하시는 기쁘고 감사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찬양 연주 들으시면서 주님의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깊이 묵상하시는 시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